첫 번째 세트 안드로메다의 주인은 프로토스인 허영무 선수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두 번째 오델로 저그인 박명수 선수가 자신의 깃발을 꼽을 수 있을지요? 두 번째 세트 오델로 이어서 만나보시죠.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오델로의 5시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허영무 선수이고요. 자, 계속해서 1시 저그 노란색 첫 번째 세트를 내준 박명수 선수의 진영입니다.
예, 첫 경기 치열하게 경기를 하다가 자신의 의도대로 어느 정도 흘러가긴 했었지만 지나친 욕심이 패배를 불러일으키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정말 꼼꼼하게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나빴던 건 아니에요. 다만 12시와 한 번에 동시다발적인 5시 앞마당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장을 좀 넓게 잡았던 러커가 좀 안전한 지역을 수비하면서 먹을 것만 먹고 상대방을 견제할 수 있는 거, 확실한 멀티만 지키면은 경기를 잡아낼 수가 있는 분위기였었는데 과욕이 주병력도 잃게 됐죠. 멀티도 깨지게 됐죠. 여러모로 굉장히 큰 피해가 되는 상황이 되고 말았었습니다.
자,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땅을 넓히는 것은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넓히는 타이밍 저그인 박명수 선수가 좀 잘못 잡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세트를 내줬고요. 두 번째 세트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허영무 선수 5시 지역에서 프로브를 출발시켰습니다.
기분 좋죠. 첫 경기 힘들게 잡았죠. 그리고 probe 보내서 한 번에 정찰도 하죠. 일단 박명수 선수는 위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최근에 기세를 볼 때 허영무 선수는 기분 좋은 위치에 걸려 있습니다.
아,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마다 거의 지금 한쪽 선수로 분위기가 흘러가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자, 이번 경기에 박명수 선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만들어줄지요.
네. 예, 일단은 또 probe로 앞마당 멀티를 빠르게 하지 못하도록 견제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도 굉장히 좋고요.
네.
일단 박명수 선수는 처음에 정찰이 당했기 때문에 spawning pool이 늦게 되면은 no gate 더블 nexus, no forge 더블 nexus 이런 식으로 부유하게 경기를 진행한다라는 점, 허영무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기분 좋게 nexus부터 소환할 수가 있죠.
그렇죠.
자, pylon 이후에 아래 지역의 넥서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넥서스 워프.
참 이 허영무 선수가 지금은 이렇게나 상대방의 움직임에 맞춰서 견제도 잘하고 여러 가지 플레이를 잘하지만 데뷔 초기에 프로리그에서 중계를 갈 때 뭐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는 선수가 다 있나 싶을 정도였어요. 실수의 연발이었습니다. 상대방의 spawning pool 짓는 거 보고 나서도 한참 동안 넥서스 짓고 포지가 늦어가지고 보고 있는 상황에서 spawning pool을 지었었는데도 pylon에서 바로 입구 지역 저글링이 뚫리고 끝나는 이런 식의 허무한 패배도 하는 선수였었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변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데뷔 초기 때만 해도 자신의 귀여움이 실력을 앞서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귀여움과 실력이 팽팽한 허영무 선수입니다.
네. <laughs> 예, 외모도 귀엽지만 이 선수의 정말 가장 듣기 싫은 별명이 하나 있었죠.
네.
허필패라는 이런 너무나도 기분 나쁜 별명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때고요.
아, 네. 네.
정말 지금은 장족의 발전, 팀 내에서는 원래 송병구 선수만큼 잘하는 선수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전부터 그랬었는데 사실 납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최근에는 분명히 송병구 선수만큼이나 뛰어난 플레이어로 성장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그런 느낌. 일단은 기억도 안 날 만큼의 그런 기분 나쁜 별명들. 허영무 선수가 현재의 그 위치를 짐작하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박명수 선수 역시 데뷔 초기부터 얼마나 잘했습니까? 지금까지 항상 잘해왔었는데 개인전에서 한번 주춤한 이후에 최근에 아쉽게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상대방의 probe 때문에 앞마당 멀티 잠시 동안의 지연, 그리고 중앙지역 멀티, 물론 이 정도면 크게 지연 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은 자신의 멀티 의도를 상대방에게 들킨다라는 것만으로도 전략을 뻔히 보여주고 하는 거예요.
네.
그것만큼 기분 나쁜 게 어디 있습니까? 약간이나마 속이고 해야지 뭔가가 되죠.
그렇죠. 전략을 바로 보고 아는 것도 아니고 바로 보고 안 다음에 대비할 수 있을 만큼 뭔가 지뢰를 설치한 허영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박명수 선수의 전략을 알 뿐만 아니라 그것도 늦췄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초반 프로토스는 허영무 선수가 기분 좋은 출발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그가 프로토스를 이기기 위해서는 최근 들어서 대표적으로 이제동 선수와 박성준 선수 같은 그런 대담성과 과감한 플레이가 나와주지 않으면요.
네.
예, 그렇게 저그가 프로토스에게 좋은 종족이 아니에요. 프로토스가 더블 넥서스 안전하게 가져가고 캐논 몇 개 짓지 않으면서 corsair 쉽게 나오고 이후에 추가 병력을 손쉽게 초반에 압박 없이 갖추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저그에게 나쁜 종족은 아닙니다.
네.
예, 그런데 프로토스는 왜 저그에게 약하냐? 초반에 이 probe 잡히게 되게 되면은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종족이에요. 저그가 저글링이 올지 히드라가 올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스타일이 단 하나로 정해지게 되면 안 돼요. 단순히 상대방을 보면서 맞춰하는 플레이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박명수 선수의 플레이 역시 일단은 끌려다녀요.
네. 네.
일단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움직임인데 100% 상대방의 움직임에 다 맞게 움직여줄 경우에 상대방 프로토스보다 좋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그런 장면들, 흔히나 강강수월래 내지는 얼음땡의 분위기가 나는 그 초반에 일꾼들에 대한 그런 화면이 자꾸 잡히는 게 지금 프로토스에게 정말 중요한 그런 유닛 아니겠습니까?
<laughs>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요.
가장 중요하죠.
네.
과거와 스타크래프트의 그림 자체가 달라진 게 저 probe 때문이고요. 일단 예, zealot 뭐 3개로는 큰 피해를 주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상대방이 원활하게 이렇게 이 맵 자원 채취 못하도록 지금 견제하러 갔습니다.
네. 자, zealot 3기 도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글링 바로 가까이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예, 지금 zealot 이러면 안 되죠. corsair로 상대방을 괴롭히면서 예, 그리고 나서 발업 zealot을 모아서 뭐 입구 지역 혹은 상대방의 두 개의 뭐 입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어느 정도 견제하면서 sunken을 많이 짓게 해도 이득이거든요.
자, 아직까지 probe는 살아 있습니다. 주변에 그 스타크래프트를 잘 모르신 분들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계속 강강술을 하냐?
아, 이걸 왜 놔두냐?
네. 왜 이걸 놔두는 거야? 못 잡는 거거든요.
<laughs> 예, 과거에는 이런 probe가 빨리 잡히기 때문에 경기 저그가 프로토스에게 속임수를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네. 네.
이걸 잡으려면 저글링의 speed up이 되거나 히드라가 나오거나 하지 않으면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서 허영무 선수 좀 더 확실한 살펴봄을 위해서, observing을 위해서 corsair까지 띄운 상황입니다. 입구 좀 틀어막은 상황.
예, 일단
그리고 robotics facility까지 소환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corsair 띄우면서 일단 리버를 한두 개 정도로 섞어주면서 수비와 견제를 동시에 지금 생각을 하고 있네요.
일단은 전체적인 그림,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보자면 첫 번째 세트와 일단 비슷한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허영무 선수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larva를 한 번에 모아두고 뮤탈이 인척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spire 완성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larva를 지금 다 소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것을 슬쩍만 봤다면, probe가 진작 잡혔다면 이거 뮤탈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probe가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다 파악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요, 상대방이 드론을 보충하는지 뭘 생산하는지 이런 프로게이머들은 보기만 해도 상대방의 전략을 바로 눈치를 챕니다.
네.
그래서 박명수 선수는 1경기와 크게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오.
일단은 수비예요. 안정적으로 수비하면서 저 중앙지역 멀티가 이 5시 앞마당과 너무 가깝잖아요.
그렇죠.
상대방의 조합된 병력이 특히나 high templar와 dragoon이 갖춰지게 되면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잘 맞고 멀티 하나하나 잘 늘려나가야 됩니다.
일단 허영무 선수의 진영 구석에는 일단 박명수 선수가 파악할 수 없는 건물들이 소환되어 있습니다. Templar Archive와 아돈까지 소환되어 있는 상황. 감각적으로 아는 것과 확실히 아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일단 박명수 선수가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할지요. 셔틀은 출발했습니다.
예, 일단 앞마당 뒤쪽에 몰래 떨궈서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것이고요. 와, 일단 허영무 선수 가까운 위치를 10분 활용하고 있어요.
벽 탔는데요.
Dark Templar 아예 본인 쪽으로.
아, 또?
아예, 혼자 자신도 지금 봤죠? 침을 꼴까?
네.
예, 상대방의 본진에 <laughs> overlord와 건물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현재 overlord speed up을 lair 터지자마자 바로 눌렀으면 모르겠는데 양쪽에 일꾼이 남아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이거는. 네.
자, 일단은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아픈데요.
아, 일단 overall speed up이 됐기 때문에 근데 몇 킬인가?
굉장히 큰데요. 그나마 다행이죠.
6kill째.
예, 6기.
6kill, 6kill.
이게 일단 다가 아닙니다.
또 쫓아갑니다.
자, 7.
합쳐서 9kill 했습니다. 9kill.
와, 10개의 일꾼을 잡았어요.
아, 10kill 했고요.
또 잡습니다.
아, 이거는 이건 저글링 하나, 나머지 뭐 하나, 나머지 노나요?
와, 이건 뭐 완전히 fast dark drop은 테란에게 하는 거잖아요.
야, 이건, 야. 네.
테란에게 할 때 fast dark drop을 이 정도 피해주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건데, 일단 저그에게 상대방이 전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drop을 가서 굉장히 큰 피해를 줬습니다.
글쎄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크는 제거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박명수 선수 정말 흔들리는 그런 모습. 13kill한 Dark Templar가 이미 중앙지역까지 빠져 있습니다.
야, 그래서 이제 센터 지역을 나갈 때 박명수 선수가 병력이 나와야 되는데 드론을 보충할 시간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일단 여러가지 수비밖에 할 수 없는 체제. 그런데 발업질러 이거 쉽지 않은데요.
도리어 올라가고 있는 것은 허영무 선수입니다.
예, lurker 없이는 일단 단순히 저글링과 히드라 소수로는 막기가 굉장히 지금 버거워 보이고요.
자, 포지까지 돌리고 있는 상황. 조금씩 더 허영무 선수의 힘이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셔틀 봤죠? 느낌 왔죠? 느낌 왔죠?
이건 잡히죠. 와, 진짜 허영무 선수가 본진 다크와 그리고 언덕 위쪽에 아예 정말 그냥 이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언덕에 캐논까지 여차하면 한번 지어보자라는 생각을 probe를 태운 것 같은데, 와, 이거 지금 박명수 선수 상대방의 기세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
네.
러커가 나와서 일단 수비하고, 일단 단순히 히드라는 high templar가 갖춰지는 순간부터 너무 어려워져요.
자, High Templar 뒤쪽에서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zealot들이 달라붙었는데, 글쎄요. zealot들이 너무 약간 무모한.
예, 지금은 무리죠.
네. 네.
그래도 히드라인데, 명색 히드라인데 일단은 그건 어렵고, 일단 한번 막아주면서 이 9시 넥서스를 취소를 시키는 데는 어려움이 있네요.
일단 소규모 저글링 부대로 인해서 견제를 한번 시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수 보유한 히드라를 아래쪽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일단 corsair로 또 제공권을 보면서 일단 corsair 한 기는 어택 찍으면 되죠?
어딜 보나요? 자,
후방에 있는 거 잡을 수가 있는데요.
너무 앞에 애들한테 억한 감정이 있는 것 같은데요. 뒤에 친구도 있는데요. 저 뒤에는 뭐 friendly한 건가요?
그러니까요. 예, 하나밖에 모릅니다.
이야, 이거는 뭐,
한번 찍었으니까 넘어갈 때까지 <laughs> 지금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마치 연애를 하는 듯한.
예.
한번 지금 끝까지 얘만 쫓아가겠다.
예, 그래서 이번 드랍으로 5시 지금 뭐 일단 드랍을 갈 때 여기서 넥서스 정도는 기본적으로 깨야 됩니다.
오! 일단 기본은 하겠죠, 기본?
기본적으로. 자, 넥서스 강제 어택. 일단 psionic storm이 없네요.
이야, 스톰 터졌고, 일단은 탄 것 같습니다.
자, 타서, 타서, 타서.
어느 정도 태워서 뒤쪽으로 오는 박명수 선수.
야, 참 그나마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 될 수가 있었는데 그나마 정말 이 드랍으로 숨통 튀는 그런 상황을 지금 만들어낸 겁니다.
네, 그러면서 아래쪽까지 이동하면서 Templar Archive와 아둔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 좁은 입구에 히드라 다 떨궈서 zealot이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요.
아, 앞마당 뒤쪽에 미네랄 저기 뒤에.
자, 야, 끝내가네요? 끝내가나요? 끝내가나요? 남은 병력들 뒤쪽에 나머지 포화에 성공하는 박명수 선수. 일단 overlord는 살 수는 없습니다만.
야, 이거는 손해만 보는, 예, 앞마당 drop이 됐고요.
네.
어차피 도망갈 수가 없었다라면은, 예, 조금 더 빠르게 내리는 게 어땠을까 싶었었는데, 일단 지금은 이번 경기 역시 이전의 경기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어우.
일단 지금 경기도 센터는 바로 박명수 선수가 뺏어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피해 다니면서 게릴라 작전 이외에는 정면 지역을 빼앗을 수는 없거든요. 일단은 러커가 역시 수비적으로 한 번은 나와줘야겠네요.
자, 일단 다수 보유된 히드라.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오던 찰나 뒤쪽 빠졌고요. 아, 특공부대예요.
예, probe에게도 잡히는 히드라. 오, 컨트롤, 와우.
컨트롤. 오!
그렇죠.
네.
일단은 그래도 위치가 좋습니다. sunken과 히드라의 배치가 끝내줘요. templar 없이는 지금 상당히 좀 무리이고요. 지금
자, 넣고.
아예 정면적을 깨겠다는 생각, 그리고 probe로는 larva를 깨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거의 뭐 깨는 분위기.
자, 4.
와.
아, 이런 dragoon의 1kill. 지금 재주는 곰이 부리고.
예, 재주는 좀 probe가 부렸는데 probe가 거의 잡는 분위기였어요.
네.
가만히 놔뒀어도 거의 잡을 수 있었는데 일단 dragoon 했고요.
그러니까요.
zealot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히드라로는 힘들어요.
게다가 뒤쪽에 high templar까지 보유된 상황인데다가 지금 방어 진영이 거의 갖추지 못했습니다. 나머지 병력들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예, 역시나 자원 상황으로 지금 상대방을 압도해야 된다는 부담감, scourge로 observer 잡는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12시 확보 준비.
센터에서 이 대군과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결과는 너무나도 상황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어떻게든 자원되는 대로 러커와 견제, 박명수 선수 너무 잘합니다.
야, 일단 견제 자체는 첫 번째 세트에 이어서 두 번째 세트 역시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훨씬 더 잘합니다.
네.
다크 템플러의 drop은 전혀 예상치 못한 플레이였었기 때문에 실수라고 보기에는 조금의 무리가 있고, 지금까지 전체적인 플레이는 박명수 선수가 이번 경기는 허영무 선수보다 조금 더 센스 있게 잘해주고 있어요.
센스있게 언덕 위쪽에서 일단 templar로 두드려 줍니다만, 이야, 근성 있는데요.
그럼요.
맞아도 근성으로 버틴 lurker. 그러면서 동시에 앞마당 근성으로 촉수를 뿌리고 있는 lurker입니다.
네, 고작해야 뭐 lurker 한 개씩 태워서 상대방의 멀티 지역의 자원 수급 상황을 원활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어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네, egg로 변태하다가 장렬하게 산화한 동료를 복수하고자 가까이 붙어있는 박명수 선수의 lurker. 아, 이번에 적극적으로 붙죠?
야, 일단 예, 지금도 scourge가 있긴 있어야 됩니다. scourge가 있어서 lurker를 버텨줘야 되고, 일단은 zealot dragoon 병력 하나만큼 끝내주게 많아요.
아, observer가 많지 않은데 저거만 떨구면 lurker로 버틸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은 됩니다만 scourge가 없네요.
예. 문제는 여기서 뒷걸음 치는 것도 선택 아니에요. 12시 지역에 hatchery를 깨게 되면 어차피 프로토스는 두 개의 멀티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하나 정도 nexus 깨져도 금방 다시 지으면 됩니다.
아, 그런데 박명수 선수는 여기 hatchery 깨지는 거는 완전 다른 내용이거든요. 좀 터졌고 여기 깨지면 또다시 깨졌습니다.
자원이 허락하는 한 scourge, lurker, zergling 그리고 sunken 이렇게 지어주면서 맞고 소수의 병력으로 상대방의 멀티 견제 이런 식 외에는 답이 없었는데, 아, 일단은 12시 지역은 너무나도 지금 수비 건물이 부족했어요.
12시를 파괴한 이후에 병력 뒤쪽으로 뺐습니다. 견제 자체 박명수 선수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또다시 저 무인 병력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앞에 경기 재판 보는 것 같아요.
또 왔죠. 이번에는 제대로 떨구지도 못한 채 lurker burrow.
아, 고작해 lurker 두 개를 뭘 하겠습니까? templar의 psionic storm에 아, 지금 뭐 에너지도 거의 없고요. zealot 몇 개만 보내도 그냥 맞습니다.
자, zergling 들어가다 이제 사라졌고요. 나머지 zergling들은 지상 병력을 통해서 일단 high templar를 사냥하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High templar 또다시 사냥 준비. High templar 터졌고요.
와, 뭐 probe 몇 개와 같이 폭사하긴 했지만 상관이 없죠.
네.
병력의 차이가 이미 2배 이상, 2배가량 나기 때문에 아, 이번 경기 역시 도망다니면서 상대방의 멀티 견제밖에 할 게 없는 박명수 선수.
네, 두 번째 세트 15분이 지나고 있는 현재 허영무 선수와 박명수 선수의 인구수는 133대 65로 더블 스코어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번 경기 역시 박명수 선수는 어느 정도 재미는 좀 보기는 보고 있는데 초반에 dark drop에 대한 피해가 너무 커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에 그나마 drop 등으로 피해를 주긴 했지만 이번 경기 역시 꼼꼼하게 수비하는 것 이외에는 답이 없지 않았습니까?
네.
어차피 센터에서의 병력 싸움은 상대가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자, 박명수 선수. 자, overlord를 아래쪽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자, 뭔가 하나가 아쉬운, 견제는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뭔가 하나가 아쉬운 모습이 박명수 선수에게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눈에 보이는 병력이 안 보이네요.
네, 또다시 뭐 언덕에 lurker 떨구면서 견제할 수는 있어요. 견제할 수는 있는데 말 그대로 견제일 뿐 지금은 극심한 피해를 한 번쯤은 줘야 되는데요. 아, 이런 식의 정말 미지근한 drop으로는 허영무 선수가 정말 콧방귀를 끼면서 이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할 만큼 지금 상황에서는 두려운 공격이 아닙니다.
네, 뜨거운 물을 마시면 너무 뜨겁다 보니까 제대로 마실 수는 없죠. 근데 미지근한 물이면 와도 그냥 줘도 그냥 한 번에 먹거든요. 1리터가 됐든 2리터가 됐든.
그렇죠.
지금 공격이 뜨겁지가 않습니다. 미지근합니다, 박명수.
예, 지금 멀티 지역이 프로토스가 저그보다 원활히 돌아가고요. 러커가 lurker답지 못하게 probe 한 개도 못 잡아요.
야, 네, 촉수. 저거는 거의 뭐 보통 때는 몇 개 모았을 때야 뭐 뜨끈뜨끈하고 따가운 그런 느낌이겠지만 이건 거의 지압봉이에요. probe도 그냥 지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경기 감은 괜찮네요. 박명수 선수가 probe 지나가는 것을 보고 zergling으로 상대방의 미네랄 추가 멀티 끊고 자신의 미네랄 멀티를 지키려는 생각. 아, 근데 이번에는 수비를 확실하게, 그래도 psionic storm 자, 한 두 방 제대로 진짜 뿜어지게 되면 zergling은 바로 녹는 거예요.
아, 그런데 자, zergling 뛸 준비하면서 양쪽 갈라져서 아래쪽으로 붙여! 더 이상의 확장을 봉쇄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아래쪽 high templar는 구경하고 있고요.
자, 또
아직까지 소만 터졌을 때 여기가 바쁘거든요. 여기는 뭐 되면 체제.
GG.
박명수 체제. 허영무 선수의 공격 첫 번째 세트에서 두 번째 세트까지 계속해서 터졌네요.
예, 정말 끊임없는 견제에 결국 박명수 선수가 무너진 겁니다. 공격다운 공격 제대로 한번 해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주병력을 피해만 다니면서 공격을 한 1, 2경기, 두 경기 모두 내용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비슷한 분위기였죠.
네, 스타크래프트.